자, 십삼 번 홀 좌측 dogleg 홀입니다. 이게 직선거리로 봐가지고는 그저 한 삼백이십 미터 밖에 안 돼요. 근데 페어웨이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앞에는 해저드고 어드레스 하실 때 저 뒤쪽에 보면 노란 꽃이 보여요. 저기 노란 꽃 한번 보이죠? 예. 노란 꽃 보이죠? 예, 빨간 꽃도 있고 노란 꽃도 보입니다. 그쪽을 향해서 어드레스를 쓰시고 편안하게 치시면 됩니다. 힘이 들어가면 무조건 물에 빠집니다. 여기는. 여기는 페어웨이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어드레스가 중요해요.
저기 티 박스가 저기 있고요. 여기 가운데 티 박스 있고, 이렇게 해서 해저드를 넘어서 자, 이쪽으로 해서 치셔야 됩니다. 아까 봤던 노란 꽃 요거 보고 치시는 거예요. 자, 해저드 빠지시면 드랍 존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다시 치셔야 되고요. 이렇게 왼쪽 dogleg으로 해서 자, 여기 꽃나무 밑으로 해서 잘 왔습니다. 지금 남은 거리가 여기 백 야드, 예, 구십 미터 정도 된답니다. 자, 보통 일반 아마추어들은 약간 슬라이스가 나거나 거리가 좀 안 나시는 분들은 여기 좀 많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우측을 보고 치시게 되면 보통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에 많이 떨어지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그린을 보시면 이렇게 그린이 있습니다. 역시 왼쪽은 해저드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벙커가 있어요. 당연히 주의하셔야겠죠?
Nice on. 그린 양옆으로 이렇게 벙커가 있습니다. 잘못 치면 냉탕 온탕이겠죠? 예, 옆에는 해저드. 그린이 어, 폭이 좁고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오비예요.
자, 예, 어이구. 세게 치면 오비랍니다.
KOTA LAND.
자, 십사 번 홀 오백일 미터 파오입니다.
자, 이것도 상당히 어려운 게요. 우측에 해저드가 있고 좌측의 거리는 드라이브를 치시게 되면은 오버될 수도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가 필요한데요. 예. 해저드를 보지 마시고 뒤쪽에 벙커를 보시고 벙커 좌측을 보시고 한 이백 미터 정도 예상하시고 치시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홀입니다.
저기 오른쪽 말고 저 중앙에 있는 벙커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좌측에 있는 나무 보고 치시면 돼요.
그렇죠. 예. 자, 이쪽에 아까 그 벙커 앞쪽에 떨어졌고요. 저 왼쪽은 쭉 계속 해저드입니다. 저 그린은 저 앞쪽에. 그래서 그린까지는 얼마나 남았죠, 아직?
그린까지 한 삼백, 한 이삼십 미터 남았어요.
예, 아직 세컨 샷은 충분합니다.
예, 삼백 정도 보시면 돼요, 삼백.
저쪽에 첫 번째 오른쪽에 저 벙커까지가 얼마 정도 됩니까, 거리가?
오른쪽 첫 번째 벙커가 한 이백 미터 정도 됩니다.
아, 그럼 우드 쳐도 저까지밖에 안 나오겠네, 그렇죠?
우드 쳐도 보통 같은 경우는 이백 조 앞에까지 떨어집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딱 가운데 보고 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정확하게 가운데 보고 치면.
오케이, concede.
KOTA LAND.
십오 번 홀입니다. 오른쪽은 해저드, 왼쪽은 옆에 홀인데, 어, 나무들 때문에 옆에 홀 넘어가면 치기 힘들겠죠?
인덱스 사 번 홀입니다. 굉장히 긴 홀입니다.
삼백팔십 미터 인덱스 사 번 홀. Good shot. 자, 보통은 이쪽에, 어, 해저드가 무서워서 조금 왼쪽을 치다 보면 여기 벙커에 딱 많이 빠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벙커 오른쪽에 떨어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보통 여기 벙커 근처에 오시면은, 어, 한 백육십오 미터 정도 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티샷이 한 이백이십 정도 치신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서 육 번에서 혹은 고구마를 많이 치십니다. 좀 롱홀이라서 삼백팔십 미터. 지금 프로님은 저 앞쪽에 있습니다. 백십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Nice on. 그린 앞쪽에 이렇게 또, 어, 벙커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잘 떨어졌습니다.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자, 버디 한번 확인해 봅니다. 치시면 됩니다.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